안녕하세요. 별자리 사주 시그널의 키론.
태연입니다.
저희 지난번 환승연애 이가 끝났고 저희가 후기를 찍기로 했었는데 어, 안 좋은 일이 터지면서 저희가 좀 밀려서 좀 늦게 올리게 됐어요. 그러면 환승연애 이 잘 보셨나요?
뭐 재밌게 잘 봤죠.
뭐가 재밌었나요?
뭐 재밌는 건 아주 <laughs> 많았는데요. 뭐 옛날 연애했던 생각도 났고, 그쵸.
옛날. <laughs> 네.
옛날이죠. 완전 옛날인데 이제 연애했던 기억도 떠올리고 그런 면에서 이입을 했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내가 규민이라면, 내가 희두라면, 뭐 이런 식의 재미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는 그 환승연애라는 프로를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어, 이런 미친 프로그램이 있나 <laughs> 생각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접근했거든요. 아니, X랑 같이 있는데 다른 연인을 막 선택하고 데이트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음, 그래서 재밌게 봤어요.
음, 음, 저도 원래 뭐 저런 게 있어? 이러고 안 보다가 어, 선생님이 아이디를 공유해 주셔가지고 보게 되는데 오, 저, 오, 재밌더라고요.
음, 네.
이게 끊을 수가 없어서 저는 다 봤거든요. 하나도 안 빼놓고.
저보다 더 많이 보셨더라고요.
네. 네, 그랬어요.
<laughs> 저는 좀 대충 보는 편이라서, 예, 넘기면서 봐가지고,
음, 저는 다 봤어요.
음,
그리고 쌤이 확실히 물고기 자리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다 인물에 이입을 해서 그렇게 많이 보신 것 같아요. 네, 이제.
음, 그렇겠죠, 아무래도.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 이제 후기를 별자리랑 사주 그런 걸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 저 맨 처음에 저희 예측했던 거 기억나세요?
예. 네, 네.
어떻게 했는지? 어, 전, 네.
저는 규민이랑 해은이랑 짝이 될 것이다라고 예측을 했었죠. 어, 뭐 나연 희두, 뭐 나언 태희 이 두 커플은 뭐 예상했던 대로 됐던 것 같- 같은데 이제 규민 해은 여기는 이제 틀렸죠, 사실 제 예측은.
대신 바람대로 됐어요. 바람이 해은님이 현규님이랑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었는데 그대로 됐죠.
네. 왜냐면은 이제 해은님이 그 방송의 거의 대부분의 시간은 그 규민님에 대한 그 사랑이 되게 컸었고, 예, 현규님은 들어온 지 한 삼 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프로그램 그 시간상 그래서 그거를 이길 수 없을 것이다. <laughs> 저는 이제 그렇게 예, 예상을 했었죠.
네. 저는 별자리로 봤을 때 규민님이 해은님을 선택할지도 모르겠다 했었는데, 어, 왜냐면 규민님이 그 달이 게자리였기 때문에 그 게자리 특징이 미련, 어, 과거 추억에 대한 회상도 잘하고, 어, 그런 성격이라서 선택하지 않을까 해은 씨를? 그랬는데 마지막에 진짜 선택할 뻔했던 것 같아요. 막 울고 그랬잖아요. 하루만 더 같이 데이트를 했으면 선택이 달라질 수도 있겠다. 나연님 대신 해은님을 선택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고 막 오열했었잖아요. 규민님 보면은 그런 것도 봤을 때 그 게자리 달이 너무 나중에 건드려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 그런데 또 현규님이랑 또 잘 돼서 어떻게 보면 새 출발 잘하게 돼서 또 축하드리고요. 네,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제 바람이 해은님이 현규님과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했던 이유가 있는데, 그 규민님은 그 나연님에 대한 의리? 그런 걸로 해은님을 너무 그 외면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그 상처가 이제 또 되는 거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은은 규민님을 되게 이제 좋아했었고, 어, 규민님의 선택을 받으려고 노력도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규민님의 성격이 한번 정하면은 쭉 가는 성격도 있거든요, 사주상. 근데 전략적으로 봤을 때 티비 프로그램에서 이제 우리는 삼자니까 삼자가 봤을 때는 나연님의 이제 포지션이 그 희두님한테 좀 많이 가 있었고, 어, 그러기 때문에 규민님은 선택을 안 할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지만 이제 틀렸죠. 끝, 끝까지 갔었죠, 규민님은.
음.
어, 나연님한테 이제 그런 게 있었던 거고, 재밌는 거는 현규님 스타일이 제가 볼 때는 사주나 뭐 이런 건 모르지만 규민님과 좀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찍으면 끝까지 간다. <laughs> 그래서 약간 해은님은 현규님을 통해서 옛날에 봤던 규민님을 또 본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저는.
음. 현규님 좀 별자리 차트를 보건 사주를 보건 생시까진 몰라도 생일 정도는 알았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여기저기 다 뒤져봐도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인스타 아이디 가지고 누가 일월 이십삼일이라고 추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 뭐 현규님 보면서 사주나 이런 걸로 뭐 풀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생년월일은 모르지만 이런 느낌이 있다. 그런 거?
음, 그러니까 현규님도 규민님이 했던 행동처럼 뭔가 한번 딱 정하면은 이제 쭉 가는, 음, 직진하는 그런 스타일인 거. 규민님은 또, 어, 그런 스타일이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한 명을 쭉 끝까지 갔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잘 생각해 보시면은 규민님이 처음에 이제 해은님이 도착하기 전에 나연님과 그런 썸이 있었고, 어, 그때 당시에 어, 여기 이제 직진해야겠다 이런 게 있었던 거죠, 마음적으로.
음.
그래서 나연님한테 배려를 하기 위해서 해은님한테 약간 좀 함부로 대한 거죠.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 현규님도 어, 따지고 보면은 그런 면이 있거든요.
어,
현규님도 어쨌든 X로 나온 거잖아요, 나언님의.
음, 음,
근데 방송상에서는 적어도 나언님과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거의 없었어요. 마지막에 데이트하는 그 딱 한순간 빼고는.
음, 음,
약간 뭐 친구처럼 지내고 한다고 하지만은 이 환승연애라는 프로그램이 어, X랑 출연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뭐 아직까지 풀지 못한 감정이 있을 수도 있고, 어, 그런 해소되지 않는 무언가가 있을 수 있는데, 현규님은 나온님에 대한 <laughs> 그런 거는 전혀 어, 없어 보였고, 어, 오직 해은님한테 또 직진을 하고 있었고, 예, 방송상에서는.
음, 음,
나중에 한번 또 울자, 울고 막 하잖아요, 나온님이랑.
그렇죠.
예, 그런 게 현규님도 약간 규민님처럼, 음, 딱 지금 딱 찍으면은 끝까지 가는, 음, 자기 지금 현재의, 어, 내 그 뭐 여자친구가 될 사람이든 좋아하는 사람에 대한 배려는 있지만, 근데 자기의 그런 그 선택에 대한 그 뭐랄까 책임감이랄까요?
음, 음, 의리. 음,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은 이제 비슷하다. 해은님은 그런 현규님의 모습이 분명 과거의 규민님의 모습을 봤을 것이다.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해봤습니다.
음,
예, 사주는 모르지만 이런 패턴이나 했던 걸 봤을 때.
음,
음, 그리고 규민님과 해은님은 과거의 연인이 됐잖아요. 뭐 이 상황에 또 뭐 다시 둘이 <laughs> 이렇게 사귈 리는 없을 것 같고, 이제 잘 이제 마무리가 되고, 어, 방송에서는 해은님을 나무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나이테를 그려가면서 기억을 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음,
이번에는 나이테를 하나를 이제 마무리를 하고 더 큰 곳으로 가는 이제 나이테를 하나 그리는 거죠. 해은님 입장에서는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신 거고, 음, 그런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바람직한 선택이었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규민님은 해은님에 대한 배려가 너무 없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또 상처를 계속 받을 것 같았기 때문에, 음, 너무 잘 됐다, 그런 면에서는.
음.
음, 조금만 배려를 하고 좀 그런 표현을 했다면, 예, 결과도 달라졌을 것이고, 제 생각에는 음, 그러지 않았을까.
뭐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나연 희두 커플 같은 경우엔 저는 나연님이랑 희두님 둘 다 어, 역시 미련이 있는 그런 물자리 달, 전갈달, 그리고 개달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둘이 끈끈한 그런 면이 있었고, 뭐 물론 별자리랑 이런 걸 떠나서 헤어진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으니까 다시 만나는 거다, 감정이 아직 정리가 안 된 거다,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보면은 얼마든지 나연 씨도 규민님이랑 잘 될 수도 있었고 기회가 좀 많이 있었는데, 둘은 확실히 그런 미련 같은 게 더 끈끈한 그런 달을 가지고 있어서, 어, 다시 또 만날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 또 응원합니다.
<laughs>
저희도 보면은 나연님, 희두님 별자리 궁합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거 궁금하신 분은 다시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두 분은 좀 더 서로 노력을 하셔야 앞으로 좀 더 맞춰서 만나야 될 것 같긴 해요.
저는 이제 프로그램 이렇게 봤을 때 그 희두님이 등장했을 때 이미 게임이 끝났다고 봤거든요. 나연님은 희두님이 왔을 때부터 이미 마음은 희두님한테 가 있었다. 그게 달라지진 않았는데 워낙 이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 팔자예요, 사주가.
음.
예, 그러기 때문에 나는 희두를 좋아하는데 나한테 잘 안 해줘. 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은 뭐 헤어질까? 하다가 근데 원래 선택은 희두니까 뭐 계속 이게 왔다 갔다 하지만 결국은 음, 자기가 선택한 대로 간 거죠. 음, 나연님 입장에서는.
음.
그래서 이제 규민님이랑 사이가 좋잖아요. 음, 좋지만은 원래부터 희두였다, 제가 볼 때는.
음.
어, 그래서 그거에 있어서 약간 좀 아쉬움이 있죠. 나연님이 음, 희두를 선택을 하실 거면 <laughs> 규민님한테 어, 좀 더 막 철벽을 치든지 했으면은 예, 더 재밌는 <laughs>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있는 거고, 시청자 입장에서는 예, 규민이 또 해은한테 갈 그런 사건이 벌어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거죠.
그러면은 안 될걸요? 해은 현규 커플 응원하시는 분 때문에 안 될 거예요.
아니 뭐 안 되는 게 아니라 그 프로그램의 그 어떤 재미적인 측면에서는 그런 게 좀 아쉬운 게 있는 거고, 왜 아쉽냐면 저는 이제 규민한테 좀 이입을 해서 많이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볼 때는 규민도 충분히 해은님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도, 저도 한 표.
네. 근데 이제 그 마음을 전혀 거의 표현을 못하고, 어, 좀 나쁘게, 좀 뭐 그냥 속된 말 쌩까고 <laughs> 그렇게 이제 지냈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음. 이제 희두 나연님 같은 경우는, 희두님은 이제 프로그램을 다시 보실 분이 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행동이라는 거가 되게 중요해요, 희두님한테는. 그리고 나연님은 감정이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싸우는 패턴은 다 그거 두 개거든요. 왜 내 감정을 못 알아주냐. 희두님은 행동을 왜 그렇게 하냐. 계속 이걸로 싸워요. 어, 해서 이게 잘 보완이 되면은 최고의 궁합이 될 수도 있죠. 보완이 된다면 이게. 왜냐면은 나연님 같은 경우는 자기 감정이 이제 중요하다 보니까 행동이나 이런 걸 좀 막 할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감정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그걸 좀 교정해 줄 수 있고, 희두님이. 그 나연님 같은 경우는 감정이 워낙 이렇게 풍부하다 보니까 희두님의 어떤 냉철할 때 모습을 이제 좀 더 보완해 줄 수 있는 거죠. 따뜻하게. 음. 그런 측면에서 좋은 거고, 어, 개인적으로 사주를 봤을 때 나연님은 결혼을 하고 싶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런 욕망이 굉장히 크고 그걸, 어, 중심에 두고 희두님을 선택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 뭐 더 하실 얘기가 있을까요?
그냥 나언님 같은 경우는 되게 이-, 이성적이잖아요. 뭔가 현규에 대한 감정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거의 드러내지 않고 자기를 감정을 컨트롤하는 모습이 있어요. 어, 비교를 하자면 나연님은 그런 게 좀 없고요. 사주상.
음.
어, 나언님은 있습니다. 그게. 그래서 나언님이 뭐 그 로스쿨 진학 예정이었나? 어, 뭐 판사가 될 수도 있고 변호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은 그런 걸 이성적으로 잘 판단을 해서 사람들한테 좋은 서비스를 해주시지 않을까, 뭐 이런 <laughs> 생각도 들었고요. 어,
여기까지만 하면 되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총평은 너무 재밌게 봤고 물고기 자리 입장에서는 <laughs> 이입해서 보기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었다. 네, 여기까지 할까요?
네, 그러면 저희 다음에는 다른 컨텐츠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뭐,
그리고 저희 공지사항이 있는데 십일월 십육일 수요일, 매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한 아홉 시?
네.
열 시? 그때까지 라이브로 저희가 연애 관련 사주, 별자리 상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도 시간 되시죠?
네, 저는, 저는 안 됩니다, 시간.
아, 바쁘신 분인데 제가 특별히 선생님 모시고.
네. 아니, 뭐 안 되면은 채팅으로라도 참여할 테니까요.
네네.
네.
저희 그때 썸남 이것이 궁금하다. 뭐 썸남 꼭 생년월일 시까지 아시면은 좋고요.
음.
생년월일 시 이런 거 어디서 태어났는지 도시까지 알아야 되거든요. 별자리는 그거 아시면 좋고, 사주는 시까지는 몰라도 되나요? 사주?
아니, 뭐 있으면 좋고.
네, 사주 시까지 썸남의 생년월일 시 그거 아시는 분들은 저희가 상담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아니면 나는 솔로인데 내 연애 스타일 알고 싶다. 연애운 간단하게 알고 싶다.
네.
살짝살짝 맛보기로만 사주로는 봐드릴 거고, 제가 별자리로 주로 많이 풀어드릴 거예요.
아니, 네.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약간 뭐 첨가 정도만 해드릴 겁니다.
연애 궁금하신 분 많이 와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